반갑습니다. 박상원 목사입니다. 저는 이천칠 년부터 시애틀에서 기드온 동족 선교회를 통해서 북한의 동족들을 돕고 있는 선교를 하고 있는 목사입니다. 저는 미국에 오기 전에 이천일 년부터 오 년까지 세브란스 병원에서 암 환자, 백혈병, 그리고 중환자들을 돌봐주고 위로해주고 기도해주는 병원의 원목으로 활동하던 중에 이렇게 미국에 오게 돼서 이 세상에서 지금 가장 극심한 고통과 고난을 겪고 있는 우리 북한의 동족들을 돕는 일을 지금까지 십팔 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우리 중국의 빵 공장을 통해서 한 달에 삼천 개씩의 영양빵을 만들어서 영양이 결핍한 우리 북녘에 있는 동족 어린이들에게 매달 삼천 개씩 공급해주고 있고, 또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한 북한, 어, 탈북한 지하 성도를 만나서 그분이 전해준, 그리고 저에게 기록으로 남겨준 수기를 바탕으로 해서 한국에서 굶주림보다 더 큰 목마름이라고 하는 지하 성도들의 실태, 현황, 그리고 그들의 생생한, 어, 활동들을 널리 알리는 일을 해왔습니다. 특별히 그 지하 성도는 안타깝게도 책이 출판되기 한 달 전에 의문의 죽음으로 돌아가셨는데, 오히려 그의 안타까운 죽음이었지만은 그 죽음을 통해서 많은 우리 한국에 있는 성도들과 미국에 있는 성도들에게 북한 안에 하나님을 믿고 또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많은 비밀 성도, 지하 성도들이 있다는 것을 알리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던 그 성경 말씀대로 한 사람이 그렇게 귀한 일을 하다가 이렇게 안타깝지만 순교를 당했지만은 그를 통해서 그가 만들어 놓은 지하교회 성도들과 십 년 넘게 제가 계속 이렇게 도와주고 그쪽에서 이렇게 또 편지가 오고, 지금 최근에 코로나 이전과 또 코로나 상황 중에 또 코로나 이후에 지금 북한의 상태가 어떤지를 저는 자세하게 그분들이 보내온 편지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작년에는 우리 북한 군인이 우리 지하 성도들의 그 관심과 전도를 받아서 회심한 그런 편지를 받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보아도 욕심을 아니 낼 수 없는 어여쁜 내 여동생을 코로나 위중한 가운데에도 보살펴준 지하교회 성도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제가 지금부터 믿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뒷백이 없어서, 그러니까 북한말로 뒷백이 없다는 말은 부모가 없고 돈이 없어서라는 말입니다. 뒷백이 없어서 아직 승진을 못했지만 하루속히 통일이 되어져서 어, 우리가 남북이 하나가 되어진다면 제가 그때에는 내 밑에 있는 부하 병사들에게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 말을 서심없이 힘껏 할 수 있도록, 어서 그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하는 그런 편지를 제가 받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우리 탈북해서 서울에 정착하고 있는 우리 새터민 어, 성도님을 통해서 북한 안에 지금 거주하고 있는 그 가족들, 언니, 오빠, 남동생에게 저희들이 어, 코로나 중에 어, 코로나 위로금을, 어, 생계비를 보내드렸는데, 제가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저희의 이 사역을 어, 도와주는 심부름, 어, 다른 말로 하면 브로커라고 하죠. 조선족 브로커께서 그거를 핸드폰으로 비디오를 찍어서 중국에 건너와서 이렇게 생생하게 전달하고 그분들의 사연들이 이렇습니다 하는 그런 비디오 영상까지도 보내오는 그런 지금 시간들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이러한 와중에 제가 작년에는 복음 통일, 즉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제 연세 드신 분들만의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엠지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또 어린 또 십 대들까지 우리 미국에 살고 있는 학생들은 왜 통일이 되어야 되는지 잘 모르고 그냥, 어, 자신들의 이 자유와 행복이 부모님으로부터 그냥 뚝 하늘에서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고통받고 있는 북녘 동족들에 대해서 생각할 겨를도 없고, 아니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자라나고 있을 때에 저희들이 뜻맞는 교회와 목사님들과 또 성도님들이 그렇다면은 우리 중고등 학생들에게 이러한 어, 우리 고국이 분단된 지 지금 칠십육 년째가 되어 가고 있는데, 아, 북녘에 고생하고 자유도 없고 또 여러분들처럼 마음껏 배불리 먹거나 또 우리 크리스찬처럼 예배 드릴 수 없는 자유가 없어서 종교가 없는 그러한 이북에 있는 동족들에게 우리의 이 누리는 자유를 그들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전하면 어떻겠냐 하는 그런 뜻을 제가 달라스에서 어, 컨퍼런스를 통해서 영어를 통역을 해서 우리 엠지 청소년들한테 들려줬더니 그들이 반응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러한 열기가 있어서 오는 유월에 저희가 충남 논산에 있는 벨국제 아카데미라고 하는 곳에서 사 주 동안 여름 캠프를 합니다. 주제는 우리의 정체성을 알자, 즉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그리고 기독인으로서의 정체성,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기 정체성. 그러니까 내가 여기 미국에 살고 있지만은 한국말을 잘 못하고 한국의 역사가 어떤지를 몰랐던 중고등학교 학교, 어, 학생들을 위해, 위해서 저희들이 아주 훌륭한 선생님을 컨택을 해서 그 학교에서 사 주 동안 여름 캠프를 하는 정체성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곳에 뜻이 있는 부모님들은 이번 여름방학 동안 혹시 한국에 방문하거나 할 때 자녀들을 데리고 와서 자녀들은 저희, 어, 청소년 여름 캠프의 정체성 교육에 사 주 동안 맡겨 놓으시고 그들이 자기네들 또래에 맞는 학생들과 함께 한국의 문화를 경험하고 한국의 역사를 다시 한번, 어, 역사 유적지를 탐방을 하고 또 놀이동산도 가보고 그리고 한국의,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한국이 대한민국이 건국됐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도 배운다면은, 어, identification이 살아나고 자기가 한국인이라고 하-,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아마 그 깨달음이 분명히 북녘에 있는 우리 같은 동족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이북에 있는, 어, 주민들까지, 동족들까지도 사랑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애청자 여러분, 어, 이제 통일이 되어야 우리 민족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큰 웅비할 수 있는 민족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귀한 뜻에 아, 사랑하는 귀한 어, 자녀들을 그냥 여름 됐다고 방치하지 마시고 한번 올 여름에는 한국의 이 정체성 교육의 여름 캠프에 한번 어, 지원할 수 있으면 저희들이 최대한 어, 장학금을 좀 지불을 해서라도 어, 여러 가정들은 어, 항공료만 지불하는 그러한 어, 조건으로 저희들이 어, 우리 학생들을 에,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어, 한국인의 정체성 교육을 하려고 하니 이 일에 많은 참여를 해 주시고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